보물찾기 상자 열한 개, 보물찾기 비피 열네 개. 그냥 오직 싹 다 십 포인트 열여섯 개. 잠깐만, 비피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비피 먼저. 요거 제가 지금까지 까봤을 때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모두 개봉이 잘 떠요. 네, 모두 개봉이 잘 뜨기 때문에 바로 모두 개봉! 이억, 오억! 나이스! 오억에다가 삼억. 그렇지. 괜찮다. 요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십사억에다가 모두 개봉 나머지 또 오억. 나이스. 삼십오억. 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왔다. 보물찾기 상자. 아, 여기서 이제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엠씨 백지문도 있고, 아니 금카팩 이 뒤에만 안 뜨면 돼. 자, 네 개만 뜨지 말자 여러분들. 첫 번째. 아, 아 말한 동시에 뭐야 이거. 나가라니까 이거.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모두 개봉 스킵 가야겠다 여러분들. 이게 아시겠지만 모두 개봉 스킵이 잘 뜹니다 여러분들. 네, 저번 초겨울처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두 개봉 스킵! 됐어. 아, 이거 잠깐만. 하나 떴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금카팩 세 개? 엔지 먼저 깔게요 여러분들. 엔지 먼저. 요거는 이제 재물. 아, 요거 재물 재물. 다음 거 바렐라. 오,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일억 칠천삼백만원. 그 밑에 어, 제크 육천팔백이십만원. 자, 그 다음엔 에모지. 램파드 요런 거 하나만 뜨면 진짜 주인포 개이득입니다 기태훈님. 램파드 아닌데 이거는? 에이, 아 잠깐만. 아, 이, 미란다 삼억 천사백만원. 아, 이거 말고. 음. 에모지가 좀 비싸거든요 여러분들. 에이전트 재료 옛날에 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십사 번에, 아 잠깐만, 이거 바카요코 아니야? 아 뭐야 불참아. 아. 요거 한다. 은근히 여기서 잘 뜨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어, 뛰면 돼. 뛰었다. 자, 요거는 이제 프랑스의, 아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닌데. 아니, 아 이제 한 십오 이런 하나 뜨면 안 되나 여러분들? 자, 십사 번에, 아씨, 아니 뭐야, 일억 오천. 여기서 넥슨 금카 주려고 하는 건가? 설마? 요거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음. 삐아가 너가 깔아. 야, 삐아가 너가 깔아. 어, 삐아가 왔다. 삐아가 여러분들 은카됩니다. 은카! 사카. 아, 까비 까비. 이거 은카 떠서 괜찮은데 이억 어, 삼백만원. 요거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크포 이런거. 하크포 이런거 하나 뜨면 되는데 진짜 하크포. 아, 지알인데 이거 진짜 한 번만 주세요 진짜. 금카.
음! 어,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이억 칠천팔백만원 세센요? 이거 한번 모두 개봉한다. 두 장. 이번엔 두 장 모두 개봉. 자, 오른쪽 하단. 어, 오른쪽 하단 모두 개봉. 하시전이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금카 줄만합니다, 여러분들. 금! 아우. 아, 금 안 줘, 이거. 칠, 칠카팩이야. 아, 이제 메인팩이다, 여러분들. 이제 메인팩이 왔다, 여러분들. 이거 까고 이거 깔게요, 여러분들. 예. 이거 깐 다음에 여러분들 저 메인팩 어, 까겠습니다, 여러분들. 베테랑 팔 번 이거 누구지? 아, 이거는 밀러? 아, 아쉬운데, 여러분들. 십억 이천. 이제 메인이다, 여러분들. 열여섯 개. 첫 번째 다 금카 이런 거 주면 돼, 여러분들. 진짜 베테랑, 베테랑 금카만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금! 아, 육카. 진짜 칠카 한번 가자. 이번 칠카. 예, 금카 안 말한다. 칠카. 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 아우, 레이바 일억 오천팔백만원. 아니, 금카를 안 줘. 어, 금카 하나만 주면 안 되나, 여러분들? 베테랑. 아, 진짜 제발. 설마 진짜 금카! 사들리 금카였으면 개이득인데. 아, 넥슨 떡상하는 선수라도 주던가. 내 엠씨 베테랑이다. 진짜 한 번만 주세요. 금! 아, 진짜 씨. 아니, 뭘 해도 안 줘, 금카. 이거 막아놨나, 넥슨? 또 안 주겠지. 오카 주겠지 또. 아, 기대 안 해. 오카라고 하는데 육카 주네. 아유, 일억 삼천칠백만원. 자, 카드깡 개봉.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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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마 에모지? 금카! 어, 일억 칠천. 일단 가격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자, 두 번째 장. 아직 몰라요. 자, 일단 가격 올라왔습니다. 왔다. 에모지. 진짜 이거 금카, 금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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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야, 뼈가 왜 까뜨냐? 어, 뼈가? 어? 아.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떠 여러분들? 아 형님. 아, 와, 일억 백이라니. 아니 너무 안 떠. 넥슨. 올까기입니다. 내장 올까기. 자, 내장 올까기 모두 개봉. 왔다. 엠씨 진류. 와, 호나진류 십칠억 오천. 베르고 베르고 아 베르고 베르고. 역시 올까기. 아 역시 올까기. 마지막에 아 마지막 제르망 일억 팔천삼백만원, 모지스 일억 오천오백만원, 마지막 팔천이십만원까지. 얼마 떴네 혹시? 백사억 육천육십. 와 진짜 진우 안 떠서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여기서 진짜 엠씨 오카 뜨기 때문에 가능성 있습니다. 첫 번째 장 제발 엠씨 축구화. 아 제발 엠씨 축구화야 제발. 아 엔지 진짜. 아 나 이거 뭐야 이거 나가 좀. 어 뭐야. 아 토모리. 토모리 개비싼데 팔아? 우린 엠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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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씨. 아 주공인데 잠깐만. 프랑스? 비에라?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헷갈린다. 마지막 우리 형님의 엠씨 하나만 뜨면 돼. 아 제발 가자! 마지막 장! 엠씨 엠씨! 아 십구 엔지 이거 진짜.